안녕하세요. 번역가 황석희입니다. 오늘도 번역 중이죠. 저는 업무 특성상 늘 노트북이 필요합니다. 어디서든 제 일을 책임져줄 파트너로 프레스티지 십삼 Evo 에이 십삼 엠을 고르게 된 이유 한번 들어보실래요? 작업실이 아닌 카페에서도 번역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일정과 일정 사이에도 일을 해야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프레스티지 십삼 Evo 에이 십삼 엠은 무게가 구백구십 그램밖에 안 돼서 어디든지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죠. 저는 영화 파일처럼 큰 용량의 파일들을 다운받아서 매번 작업을 진행해야 합니다. 이 제품은 인텔 Evo 인증을 받은 십삼 세대 아이 세븐 프로세서를 탑재해 어디서든 빠르게 작업이 가능하죠. 게다가 아이피에스 타입의 광시야각 패널과 십육 대 십 화면 비율이 적용되어 있어서 보다 넓은 시야에서 영화를 시청할 수 있습니다. 미개봉 작품들을 번역하다 보면 보안을 늘 신경 쓸 수밖에 없는데요. 프레스티지 십삼 Evo 에이 십삼 엠에는 생체 인식과 웹캠 셔터의 해킹을 방지할 수 있는 enterprise급 보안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어 늘 안심이 되더라고요. 저는 지브이 진행을 자주 맡곤 합니다. 번역가라고 번역만 하면 재미없잖아요. 그럴 때마다 노트북은 필수죠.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는 이 제품 챙겨가면 유용합니다. 용량이 큰 만큼 빠르게 충전되고 지속력이 좋아 오래 가더라고요. 이 정도면 꽤 충분한 이유지 않나요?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세요.